어, 오늘 말씀으로 무슨 얘기할지 이미 다 짐작하시죠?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정말로 많이 들었던 너무나 익숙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동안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결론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가 좋은 땅이 되자, 옥토가 되자, 좋은 밭이 되자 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틀렸다고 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우리가 좋은 땅이 되자고 하는 것이, 우리가 좋은 밭이 되자라고 하는 것이 과연 그게 맞는 말인가 하는 그런 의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땅은, 좋은 밭은 제 스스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그런 좋은 밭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천지에 어느 논과 밭에 가면 그 밭이 스스로 자기 안에서 자갈을 뽑아내고 잡초를 일구어내고 그렇게 좋은 밭으로 기경하면서 밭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을 본 일이 있으십니까? 만일 땅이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있었다면, 스스로 좋은 밭이 될 수 있었다면 아마 이 비유의 제목은 땅의 비유이거나 혹은 좋은 밭의 비유 같은 그런 이름이 붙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라는 말씀으로 비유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비유의 제목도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초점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씨에 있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소제목처럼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러기에 좋은 땅이 되도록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열심히 살자라고 하는 그런 결론도 틀렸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한 그 의도를 충분히 반영했다라고 하기에도 약간은 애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비유의 말씀에서 주님이 정말로 의도하시고자 하신 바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 본문의 앞뒤로 있는 그 배경과 또 이 비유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이며 내 동생들이냐라고 그 하는 물음 속에서 제자들을 가리키시면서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내 가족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으로 비유의 말씀을 이어하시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그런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내 가족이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로 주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뜻하심대로 그렇게 행했던 제자들이었습니까? 아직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고난을 받으실 때 다 도망쳤던, 두려워 떨었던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아직 그들은 예수님이 뜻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제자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누가 내 형제며 자매며 어머니냐라고 하시면서 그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씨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은 이어 십 절부터 나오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째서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말씀과 이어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너희들에게는 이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씨 비유가 바로 천국의 비밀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이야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또 누구이겠습니까? 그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따라 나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따라 나왔던 큰 무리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쫓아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에게는 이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들을 모두 연결지어 생각해 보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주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그렇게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가족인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누가 진짜 가족이겠습니까? 오늘 이 비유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비유의 내용을 보면 씨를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립니다. 그 씨앗들은 어떤 것은 길가에도 떨어지고 어떤 것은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며 또 가시떨기 위에, 그리고 일부가 좋은 밭에 떨어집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가 와서 곧 먹어버렸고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 씨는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이 나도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고 곧 말라 죽고 맙니다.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 씨는 가시가 기운을 막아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해서 죽고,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이 잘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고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십니다.
여러분, 이 비유에서 씨앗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씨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종류의 땅들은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가 와서 먹어버리는데 이 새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는 악한 자로 비유되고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사탄으로, 그리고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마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뿌려진 씨가 땅에 채 심기기도 전에 새가 와서 먹어버리는 것처럼 사탄에게 말씀을 깨닫기도 전에 빼앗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흙이 얕은 돌밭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뿌려진 씨가 싹은 내어서 말씀을 듣고 곧 기뻐하지만 흙이 얕아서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말라 죽는 것처럼 인생의 고난이나 시련이 닥쳐오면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금세 넘어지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세 번째로 가시떨기의 마음은 뿌려진 씨가 가시의 기운으로 막혀서 자라지 못하는 것처럼 세상의 염려와 재물에 대한 욕심과 내가 바라고자 하는 그 욕망의 마음에 넘어져서 말씀이 그대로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을 비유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뿌려진 씨가 잘 심겨지고 뿌리가 내려 잘 결실하는 것처럼 말씀을 듣는 대로 곧 깨닫는 사람으로 그런 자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셨습니까? 기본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대했을 때 여러분들은 내가 정말로 말씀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마음밭을 가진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그렇게 확신하실 수 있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오늘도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오늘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삶을 자신 있게 살고 있으십니까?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보면 인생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 우리 모든 사람의 모든 인생들의 마음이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항상 악할 뿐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 모든 인생 가운데 포함된 우리가 좋은 밭일 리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도 모든 인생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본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성경 전도서 구 장 삼 절에는 인생의 마음에 악이 가득해서 평생을 미친 마음으로 살아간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도 그러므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된 것일까요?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성경은 그 어떤 인간의 마음도 결코 좋은 땅은 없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 타락 이후에 망가진 땅의 모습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땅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했는데, 그 모습은 비단 땅에 대해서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의 마음도 그와 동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초부터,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가 뭘 어떻게 더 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좋은 땅이 될 수 있고 그 말씀을 받아 아름답게 결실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조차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결단하고 어떻게 순종한다고 좋은 땅으로 준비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왜 주님을 믿고 있는 것일까요? 왜 지금 예배하고 있습니까? 왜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고백합니까? 누가 있어서 결실할 수 있는 좋은 땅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해석해 주시는 말씀을 보면 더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째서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앞에 있는 말씀과 생각해 보면 여기에 있는 이 복받은 제자들은 하나님의 가족이며 예수님의 형제이고 그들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눈으로 듣고 무엇을 귀로 듣고 있는지 그것은 차치하고라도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그것을 앞서에 있던 수많은 선지자들과 그리고 수많은 의인들이 보고자 했지만 보지 못했고 듣고자 했지만 듣지 못했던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비유의 의도는 하나님의 가족이 아닌 자들이 듣고도 깨닫지 못하게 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씀을 듣겠다고 바닷가에서부터 쫓아온 무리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도록 어떤 것을 말입니까? 바로 천국의 비밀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길가이고 돌밭이고 가시떨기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누구에게 이 비밀을 알게 하십니까? 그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부르신 자기 백성들이며 곧 교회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부르신 자기의 백성들에게는 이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천국의 비밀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고 있고 듣고 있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듣고 있던 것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있었던 겁니다. 수많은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자 했지만 보지 못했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지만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보고자 하고 듣고자 했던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은 너희가 지금 나를 눈으로 보고 있기에, 너희가 귀로 내 말을 듣고 있기에 너희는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는 그 씨앗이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은 단순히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예수님을 가리켜 예수님 그분 자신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밭은 밭 스스로가 좋은 밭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모든 인생들과 똑같이 가시밭이었고 돌짝밭이었고 그리고 엉겅퀴가 나는 그런 단단하게 다져진 길가밭이었습니다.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가시덤불 같고 엉겅퀴 같은 그런 우리의 마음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 문을 뚫고 그 다져진 길가밭 같은 우리 밭을 일구고 깨트리셔서 그 안으로 들어와 심어지시고 열매 맺어 좋은 땅이 되게 하시며 결실을 맺게 하셔서 마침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구원의 일 가운데에 우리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처음부터 끝까지 길가와 같고 돌밭 같고 또 가시떨기 같은 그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주시고 그리고 그 싹이 잘 나고 결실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의 길가 같은 마음을 일구어 주시고 우리의 돌짝에서 그 돌멩이들을 걷어내 주시며 세상의 근심과 걱정이라는 그 가시떨기를 치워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좋은 땅으로 빚어가시기에 그래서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심어지고 자라고 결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저 주님이 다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좋은 땅으로 빚어주시니 좋은 땅으로 열매가 잘 맺어지는 그런 평탄하고 안락한 그런 삶을 잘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오늘도 길가 같은 마음이 일어나고 돌밭 같은 마음과 가시떨기 같은 마음들이 함께하며 자리하고 자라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서 스스로가 거룩하지 않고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매 순간 경험하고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길가 같고 돌밭 같고 가시밭 같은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데도 이제 좋은 땅이 되었는데도 왜 여전히 우리의 현실은 길가밭 같고 돌밭 같고 가시떨기밭 같은 것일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을 여전히 그대로 두고 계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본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어떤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수고나 노력이나 결단이나 헌신 때문에 그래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생명의 씨앗이 우리 안에 심겨져 있다라는 바로 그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변하지 않는 우리 현실을 보면서, 우리의 타락한 그 마음의 상태를 보면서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않고 우리 안에 생명의 씨앗이 심어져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라 살아가라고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도 좋은 밭이 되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옥토 같은 밭이 되자, 좋은 땅으로 가꾸자라고 우리가 결심하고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주님 앞에서 결단해야겠구나가 아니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오늘도 돌짝밭 같고 메마른 길가밭 같은 우리들을 오늘도 일구고 기경하시면서 그렇게 좋은 밭으로 만들어가고 계시고 그 생명의 씨앗을 키워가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밭을 온전히 내맡기고 살라라는 바로 그것을 결단하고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늘도 나를 온전한 생명의 밭으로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우리의 호흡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마지막 재림의 때에, 마지막 심판과 세상을 마무리하시는 그 결론의 때에 하나님은 우리로 비로소 완전하고 좋은 밭이, 좋은 땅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비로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가족이 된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그 씨 비유를 통해서 무엇이 좋은, 좋은 밭인지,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착각하고 있지 마십시오.
내가 좋은 밭이 되어야겠다, 내가 옥토가 되어야겠다가 아닙니다. 타락한 인간인 우리 안에서는 어떤 소망도 희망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를 쓴다 한들 우리 스스로는 애초부터 좋은 땅이 될 수 없었습니다. 타락한 모든 사람은, 저와 여러분들은 열매 맺지 못하는 가시덤불이었고 엉겅퀴 같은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친히 생명의 씨앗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밭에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은 영원히 심겨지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좋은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인쳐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는 마음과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밭을 일구고 기경하여 옥토로 빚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안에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신 이 영원한 생명의 씨앗이 심어져 있음을 깨닫고, 여전히 내 안에 길가밭 같고 돌밭 같고 가시덤불 같은 그런 마음들이 또 일어나고 또 생긴다고 할지라도 이제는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또 그것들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그럴수록 더욱 생명의 씨앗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께 내 삶을 의탁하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보좌 앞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날을 사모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좋은 밭 그리고 밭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밭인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좋은 밭이 되고 좋은 땅이 되려고 했던 것이 주님, 그것이 잘못된 방향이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오늘도 돌짝밭 같고 오늘도 길가밭 같고 가시밭 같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좋은 밭, 옥토밭, 열매 맺는 밭으로 빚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생명의 씨앗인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주셨사오니 날마다 그 씨앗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조금 조금씩 싹트고 줄기가 자라고 열매 맺기까지 자라가고 있는 그 생명의 씨앗과 생명의 줄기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주님이 이루실 그 모든 일들을 찬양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아버지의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가족이고 주님의 자녀이오니 오늘도 우리를 낳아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키워주시고 장성하게 하사 하나님의 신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 되는 거룩한 아버지의 자녀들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